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 시간에는 113페이지만 설명할 겁니다. 자, 이번 강의는 자, 지금까지 배운 것을 중에 제일 중요한 것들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를 만들 때 그렇게 안 했는데 이 1차 함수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게 중요하지 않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 먼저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것만 알면 이 3단원은 거의 한 70%는 아는 겁니다. 자, 먼저 얘를 그려라. 이거에 그래프를 그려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거, x에 0을 넣어요. Y는 0 플러스 4, 0,4. 자, y에 0을 넣어요. 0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4, 2x는 4, x는 2, 2,0. 그래서 빨리 하라고 <laughs> 막 그리고 있는데 4, 2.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그렸죠. 자, 이게 1. 자, 반대로 이게 y는 ax 플러스 b로 무엇인가? 이렇게 물으면 x값의 증가량 플러스 2, y값의 증가량 마이너스 4, y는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4x, y절편은 4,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같아졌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 그림을 가지고 다시 찾으면 같아져야지 되죠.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이 단원의 70%는 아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 선생님 말은 1년이 지났을 때 이것만 할 줄 알아도 돼요. 내년 이맘때 여러분들이 듣고 있는 기준으로 1년 후에. 자, 이제 113페이지 제일 위에 이런 말이 있어요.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일차함수 위에 그래프 위에 일차함수의 그래프 위에 두 점을 찾을 수 있다. 그렇게 그릴 수 있다. 이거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그렇지만 할 수는 있어야 돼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Y는 2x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런 게 있다 그래봐.
자, y절편이 플러스 1이죠. 0,1을 지나죠. 자, 기울기가 2야. 기울기 2는 1분의 2잖아. 1 증가할 때 2 증가하죠. 1 증가할 때 2 증가한다. 여기가 1이 되고 여기 얼마 될까요? 그렇죠. 여기 1에서 2 증가하면 3이죠. 그래서 0,1과 1,3을 지나는 직선이 나온다. 이렇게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있다. 1, 2, 3, 4. y절편이 4잖아. 0,4를 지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야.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2. 1 증가할 때 2 감소한다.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1,2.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릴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거 자체는 할 줄은 알아야 돼요. 자, 예제 2번 보자. 선생님이 이걸 왜 먼저 했냐, 이렇게 그려서 여기가 이렇게 정수인 걸 먼저, 쉬운 걸 먼저 했어요. 예제를 만들 때는 쉬운 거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분수가 들어 나오니까 분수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이걸 기울기와 y절편을 이용해서 얘를 그려라 그러면, 자, 이 풀이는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한 거예요. 자, 이 선생님이 XP 했다고 틀린다는 게 아니라 시험에 이렇게 길게 쓸 수 없죠. 한 문제만 보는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시험에 나오면 그냥 그림에다가 다 하면 돼요. 이렇게 한글을 쓸 필요가 없어요, 이 문제는. 자, y절편이 마이너스 2다. 그런 말도 안 적어도 돼. 이제 아니까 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Y절편이 마이너스 2다, 여기. 그 다음에 기울기가 얼마예요? 플러스 2분의 플러스 3이죠? 그러면 1, 2. 2 증가할 때 플러스 3 위로 3칸 증가한다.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3만큼 증가하면 마이너스 1, 0, 1이죠.
색깔을 다르게 해서 이 두 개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 밑에 문제 3번. 자, 똑같이 하면 돼요. 그냥. 자, 이게 시험에 나왔다. 그러면 자, 1번부터 해볼게요. 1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Y절편 1이죠. 그럼 쓰지 않아도 돼. 이제 나니까. 자, 기울기가 얼마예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1. 얘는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 중요한 점. 분모는 항상 플러스로 해요. 그렇게 안 하면 곤란해요. X가 1 증가할 때 y는 1 감소한다. 1이죠. 두 개를 연결해 두 점을 됐죠? 끝. 자, 2번. Y는 3분의 4x 마이너스 2. 자, y절편이 마이너스 2. 0, x, y. 뭐라? 방금 전에 여기다 0, x, y를 안 적었네요. 감점돼요. 자, 1. 자, 그러면 y절편이 마이너스 2야. 여기 점 찍고. 아이고, 너무 세겠네. 자, 기울기가 3분의 4죠. 3 증가할 때 4 증가한다. 3 증가할 때 플러스 3 증가할 때 4 증가한다. 이게 3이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 0, 1, 2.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가야 되죠. 그죠? 그러면 자, 두 개를 연결해 보죠. 색깔을 다르게 해서. 네. 자를 대고 그려야 되는데 자가 없어서 화면에다 찾아 대고 수는 없죠. 자, 그 밑에 이제 3번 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일시정지하고 뒤로 가서 얘를 연습장에다 해봐요. 자, 그래프의 기울기와 그래프의 한 점을 알면 그 함수를 구할 수 있다. 무시. 이런 말을 무시하고 그냥 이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냥. 저거 먼저 읽으면, 먼저 읽고 이해를 하면 천재죠. 상당히 뛰어난 학생입니다. 자, 보죠. 이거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가서도 나와요. 그대로. 이 문제는 그대로 나와요. 자, 기울기가 3이고 점 1,2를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함수를 구하라. 이 무슨 말이 어렵죠? 그냥 기울기가 3이고 1,1을 지난다. 그냥 그거예요. 1,1을 지나고 기울기가 3이다. X가 1 증가할 때 y가 3 증가한다. 그런 거예요. 자, 풀이. 자, 우리 1차 함수는 1차 함수를 구하라는 거야. 자, 이걸 지나는 직선, 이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를 그려라. 말이 어려운데 그냥 기울기가 3이고 1,1을 지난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1차 함수의 식, 자, y는 ax 플러스 b죠. 그게 기울기가 얼마다? 3이다. 자, 여기 x 앞에 있는 게 기울기라 그랬죠? 지금까지 계속 연습했죠? 3x 플러스 b. 자, 걔가 1,1을 지난다. 그럼 x에 1, y에 1 대입해 1은 3 곱하기 1 플러스 b. 플러스 3 이항하면 마이너스 3이니까 1 빼기 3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구했죠? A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답이 나오겠죠. 이제 y는 3x 마이너스 2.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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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고등학교에서도 직선의 방정식이 다시 나오는데 그때는 이제 더 어려운 게 나와요. 뭐 두 직선이 직각으로 만날 때 어떻게 되는가 막 이런 거 나올 때 이 예제 3번 문제가 다시 나와요. 반드시 선생님 여기서 영상을 끄는 이유가 이걸 하고 연습하고 이제 다음 강의를 듣게. 왜냐하면 다음 강의에서는 상당히 복잡한 문제들이 나와요. 조금 더 복잡한. 겁먹지는 마요. 같이 하면 금방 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